솔직히 말해서 인생에 뭔가 특별한 게 있어야 되나? 있어야만 하나? 특별한 게? 매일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게 그냥 그게 인생 아닐까? 난 그거 궁금해. 미디어 상의 사람들은 진짜 행복한가? 하루하루를 되게 행복, 행복해 보이게 그렇게 막 보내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인생이 그렇게 매번 자극이 있는 거지? 새로움이 있어 다. 뭔가 그저 반복되는 똑같은 일상이 아닌 것 같아. 새로움을 자기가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걸까? 아니면 그냥 사는 게 새로운 건가? 아니면 그 사람들한테는 그게 새로운 게 아닐 수도 있잖아. 뭔 말할? 내가 한심한 건가? 누, 누구든 직장인이라면 출근하고 퇴근하고 집 가서 밥 먹고 씻고 자고 그게 똑같이 반복될 거란 말이야. 거기에서 어떤 즐거움을 얻는 걸까? 그것도 좀 궁금하네. 근데 이것도 좀 새롭긴 해. 아니야. 늘 검은색만 해서 새롭진 않아. 근데 늘 하는데 왜 안 느냐? 나는 내일 쪽은 아닌가 봐. 이봐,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바르는 사람이 어딨어? 재주가 좀 보여야 이게 뭐 좀 이번엔 뭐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하면서 뭔가 좀 색다른 게 좀 느껴지지. 매일 이렇게 멋같이 발라두면은 뭔 의미야 이게. 하지만 만족스럽죠? 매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. 손톱을 자르고 바를걸. 근데 그것도 웃겨. 내가 브이로그를 안 보는데 무슨 내가 브이로그를 찍어. 이게 봐봐. 내가 아침에 똑같이 일어나서 똑같이 밥 먹고, 아니야, 아침밥은 안 먹어. 출근하고 집 가서 디비 자는 게 그게 뭐 그리 궁금한가? 전혀 궁금해할 사람이 없거든. 수요가 있어야 공급이 있지. 수요가 없는데 그거 공급하면 사업 망하는 지름길. 어. 미용 인턴의 일상이 궁금해. 봤어. 그 사람 이거 내가 이거 봤어. 어? 이 사람 뭐야? 산, 사는 게 낮이지? 이 사람 뭐야? 떴어. 봤어. 별거 없네? 하고 또 안 보는 거야. 그 사람 그거 딱 한 번만 보고 마는 거야. 그냥 밥 먹고 운동하고 매일 똑같아. 운동하고 연습하고. 니 왜 봐? 안 봐, 난. 나 안 보긴 해. 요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을 사는 이 평범하고 평범한 이 인간을 내가 뭣하러 보는가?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. 머릿속에 뭔가 하고 싶은 말이 떠올랐어. 그럼 그때 키자. 그때 토크를 하자고. 인정? 너 인정? 나 인정. 너도 인정?
미용을 하면은 무조건 필연적으로 거쳐야 하는 게 인턴인데, 이 인턴으로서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던 게 꾸준함. 이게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. 근데 이거는 무슨 일이 됐든 간에 꾸준해야 돼, 인간은. 이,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사람은 되게 이 꾸준하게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꾸준함이란 것도 재능인 것 같아. 쉽게 꾸준할 수가 없잖아, 누구든 간에. 일인데 기, 자기 기술을 갈고 닦는 그런 일이니까. 근데 연습을 안 한다, 그거는 곤란하지. Keeping, 어? Practice 해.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러면 성공했다. 그러면 성공했어. 그것만 해도 성공했다. 그만한 열정이 있는가? 다시 돌아와서 열정이 있는가? 아니, 퍼킹 열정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무의식으로, 무의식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미용이 재미가 있다. 재미가 있나? 어. 근데 근데 이거 내가 이거 잘하는가? 음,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음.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정도지 되게 잘하는 수준은 아니지 않나? 그래도 모, 모든 방면에서 뛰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뛰어난 방면이 한두 개쯤은 있지 않나? 더 열심히 할 수 있었고 더 잘할 수 있었어. 내가 나에게 하는 말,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해. 그런, 그런 게 없으면 자기를 다시 다스릴 그럴 시간이 없는 거고, 자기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면 그거는 증진할 수가 없는 거야. 이, 이 무리에서 버려질 수밖에 없어. 늘 발전해야 돼. 매일매일. 어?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발전되어 있어야 되고, 내가 하는 거는 항상 요즘 제일 중점으로 하는 게 다이어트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, 솔직히 말하면 요즘 좀 열심히 안 하긴 했지. 응. 네가 그렇게 먹고 싶어서 못 참고 먹어놓고 뭐 그렇게 혼자 막 합리화를 하고 그러고 앉아있어. 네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잖아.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인정하잖아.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먹고 싶어서 먹은 거잖아. 근데 왜 그걸 그렇게 막 합리화를 하면서 그래도 나 오늘 퍼킹 운동했어. 어, 나 어쩌고 저쩌고. 너무 나태 지금. 내 사진 한번 띄워놓고 한번 대화를 해보자. 내 사진이 있나 여기? 내 사진 보면서 비교적 다이어트 많이 했을 때, 살 많이 뺐을 때 그때를 보면서 자신과의 대화. 너 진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 생각하니? 너 못 참아서 늘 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 그거 내 착각인가? 그거 내가 너 오해하는 거야? 내가 너 지금 내가 너 오해하고 있는 거야? 그렇다면 그렇다고 얘기해줘. 오해야? 오해야 아니야?
아니야? 인정해 안 해? 인정해? 너 요즘 방 정리도 안 하지 않냐? 이건 솔직히 조금 문제가 돼. 퇴근하고 네가 힘들면 힘들어봤자 얼마나 힘들어. 항상 그렇게 먹을 거 다 먹고 먹을 거 다 먹었는데 왜 살이 안 빠지지라는 그런 빌어먹을 썩어 빠진 마인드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? 나 진짜 궁금해서 너한테 질문 하나만 하자. 왜 그렇게 사는 거지? 조금 더 열심히 해볼 그럴 마음은 안 생기는 건가? 되게 좀 많이 나태한 것 같아. 뭐 어디다 탓할래? 어, 뭐 어디 가서 하소연할래? 그거 네 잘못인데. 그냥 다 너가 애초에 이렇게 만든 건데. 남들은 어, 많이 먹는데 왜 살 안 찌고 어, 나는 진짜 이 악물고 참는데 왜 살이 찌지? 그 참는 것 자체가 문제라는 거야. 응? 그만한 의지가 없어. 평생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방법으로 해서 해야지. 운동으로 내가 살을 엄청 뺄 거야 뭐 그렇게 할 거면 하루 종일 운동을 했어야지. 네가 한 오십 분 한 시간 해가지고 그게 뭐 그 살이 빠질 만큼 그게 운동이 되겠니? 근데 또 네가 게을러서 지금 여섯 시 반에 안 일어나고 일곱 시 반이나 뭐 어, 그때쯤 일어나가지고 운동하고 그러고 퇴, 출근하는 거지. 너가 그게 그게 너가 나태해서 그런 거야. 아침이 되면 딱 일어나고 눈 떴으면은 응? 정신 딱 차려가지고 바로 출근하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. 어디 그 민기적거리면서 알람을 두세 개씩 맞춰가지고 거기서 막 어, 이번 알람은 어, 다음 알람 때 장난치십니까? 저랑 장난하세요? 뭐 제대로 할 마음 있으세요? 있긴 있으세요? 뭐 어쩌자는 건지 난 진짜 모르겠다. 그깟 뭐 몸 뭐 좀 했다고 뭐 네가 뭐 진짜 뭐라 된 것 마냥 그러는데 나는 그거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. 어떻게 돼먹은 새끼가 어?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냐? 어? 너 그런 마음가짐으로는 아무것도 성공 못해. 아무것도 못하줘야 진짜 너는. 구차해 사람이. 너무 너무 그렇게 살지 마. 왜냐면 뭐 이거.